뭐야?
Hi, もしもし.
남자끼리 왜 페이스타임하고 그래?
휴지상 です.
뭐야 이거? 이 비주얼이 감당되세요 여러분들? 뭐야 너 갑자기 왜 걸었어? 옷차림 왜 그래?
저 지금 포켓몬 본가에 와 있어요.
뭔 소리야? 뭐 코스프레하고 간 거야?
일본 기모노입니다, 이거.
뭐 일본이야?
일본이에요.
아니 일본을 왜 갔어?
아, 일본 왜 오긴요. 본토의 포켓몬을 느끼러 왔지.
이거 너 맨날 나한테 포고 발리고 그러더니만 결국 안 돼서 본가 갔구나. <laughs> 뭐 본가 가면 이길 수 있을 거라 생각하나?
안 되겠다. 형님, 오늘 진짜 참교육 해드려야겠네.
포켓몬고 야 일본에서 잡으면 뭐 특별한 거 잡혀?
한국에서 안 잡히는 것도 막 잡히고 그래요.
어. 아, 얘 또 뻥치고 있다. 야, 장난해? <laughs> 뭘 한국에서 잡힌 게 잡혀. 너 저번에 내가 비누랑 해가지고 졌다고 지금 무시하고 지금 쉽사리 덤비나 본데 예전에 나와 지금 나는 아예 다른 사람이야.
아니, 그래봐야 브링이 브링이 브링이죠 뭐.
야! 야! 야, 그러면은 뭐 어떻게 붙어? 뭐 어떻게 할래?
삼십 분 동안 잡은 포켓몬들로만 배틀 한번 붙어봅시다.
어. 레이드도 돼?
아, 장난하시나.
<laughs> 필드 뭐.
필드몬만 인정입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근데 뭐 일본에서 나와봐야 뭐 다 똑같지 뭐, 뭐 좋은 거 나오겠어. 말이 돼.
아, 형, 저 또 포켓스톱 겁나 많거든요, 일본에.
아, 그래? 일본은 또 많어?
겁나 많아요. 그냥 사방이 포켓스탑이야.
아. 야, 아무리 임마 형이 이거 일본 안 가봐도 그렇지 포켓스탑이 뭐 일본은 뭐 일본이라고 특히 더 많은 게 말이 되냐?
아니, 전 지금 이미 일본 버프 지대로 받았어요.
아, 그래? 야, 그러면은 내가 요번에 본가로 비벼도 안 된다는 걸 내가 보여줄게.
오케이, 그러면 한국 vs 일본 붙어봅시다.
야, 야, 그러고 보니까 한일전이네? 휴지 이거 <laughs> 일본 팀입니다. <laughs> 여러분들 휴지 일본 팀이야.
어, 잠깐만. 나 이러면은 친일파 아니야?
그래도 한일전 매칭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바로 하자. 그럼 네 시 십 분부터 네 시 사십 분까지 잡자. 필드범 나오는 거 잡아가지고 베스트 뽑아가지고 배틀하자.
오케이, 오케이.
포켓몬 본가에서 과연 진짜 좋은 게 잡힐지 저도 궁금하거든요. 아무튼 열심히 잡아주길 바랄게.
한번 붙어봅시다.
마지막 한마디만 하자면 넌 최선을 다해야 될 것이야.
일본도 본가도 뭐...
본가? 일본이 본가는 맞긴 맞는데 그래도 이 배틀은 다릅니다, 여러분들. 일단 집 주변에 뭐 좋은 게 나오나 일단 좀 볼게요. 어? 잠깐만! 리더도 떠있어, 리더! 이거 보스 쳐주나? 어, 이거 또 혹시 모르니까 룰을 물어봐야 돼. 휴지야, 나 뭐 물어볼 게 있는데 로켓단 잡아도 돼?
뭐요? 로켓단이요?
아, 그것도 포켓스탑 돌리는 거잖아.
아니요, 필드라니까. 뭔 소리 하고.
아니, 필드에 로켓단이 뜨잖아요, 니마.
아니, 또 무슨 쿵쿵이에요?
아, 콩콩이가 아니고 나 로켓단 쪼그레기 잡는 거 좋아해서 그래. 로켓단 잡는 거.
아, 그래요? 알아서 하세요.
오케이? 어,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지금 리더 시에라찡 우리 누님 떴습니다. 요거 잡아주면 그림자 포켓몬 좋은 거 주거든요. 배틀에서 그림자 포켓몬 정말 좋은 거 알죠? 왜냐, 그림자 포켓몬이 일단 공격력 자체가 높기 때문에. 순간이동한다 얘. 갑자기 돌아가. 야, 글로 가면 안 돼! 백! 지피에스 또 이상한 데로 가네. 지피에스 지 맘대로야 이거. 글로 가면 안 돼. 오케이, 시에라 누님 나왔습니다. <laughs> 자, 됐습니다. 지금 네 시 십오 분 됐거든요. 바로 잡으도록 할게요. 바로 시에라 가야지요. 시에라 누님 좋은 포켓몬으로 주세요. 아무리 일본 포켓몬 본가라도 한국은 겜브링이 지키고 있습니다. 여기서 근데 시간을 좀 끌 수가 있거든? 빨리 잡아줄게 최대한. 아, 물 포켓몬이야? 풀 들고 왔었어 했네. 됐어. 풀 없어도 이 정도는 이기지.
아, 이거 라프라스 좀 센데 얘. 세차게 휘두르기. 오케이. 어, 아프다 아프다. 세차게. 오케이, 쉴드 다 뺐죠. 이러면 끝난 겁니다 여러분들. 오케이, 여기서 또 때려. 오케이, 좋아. 자, 용성근 한번 써줄게요. 샷! 커! 니드킨 주면 초대박이긴 한데 설마 꼬부기 무조건 주진 않, 않잖아 확정적으로. 니드킨 주세요 제발. 시에라찡! 아씨. 근데 필드몹 자체가 씨피가 높은 애들이 안 나와. 그렇기 때문에 일단 요, 일단 요거 좀 잡습니다. 예, 일단 잡고요. 타격기 아까 있었는데 오케이, 타격기 나왔죠? 오! 씨피 칠백팔십이? 도망가면 안 되니까 황금 매겨야 돼. 황금 매기고요. 그레이트만 하자는 마인드. 오케이, 잡아줍니다. 바로 잡히나? 뭐야 이거? 렉이야? 잡았어! Yes! 오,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아요. 제 생각인데 어, 격투몬은 한 마리 정도 넣어줘야 돼 필수적으로. 자, 여기서 밀탱크 좋죠. 밀탱크. 밀탱크 씨피만 높아라 제발. 아, 씨피가 많이 아쉽다. 불고 불고 오케이, 바로바로 잡아줘야 돼. 시간이 없어 지금. 어, 왕자리 얘 좀 좋았던 것 같은데. 근데 벌레 타입은 조금 일단 벌레 타입도 잡아두자. 왕자리 잡아주고. 아, 근데 지금부터 뭐 딱히 땡기는 애가 없네. 야, 둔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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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둔타도 좋아요. 방어력이 굉장히 좋을걸? 필살기 빼는 용도로다가. 식스테일 좀 좋으려나? 아, 잠깐만, 요즘 센 애들 있나? 질뻑이랑 얘 좋거든? 얘 도깨구리냐 뭐냐? 우리 집에서 안 잡힌다. 나갔다 올게요 저. 오, 침바루! 집 앞에서 나가기 전에 잠깐 잡았는데 침바루 대박 났습니다. 씨피가 천칠백이야. 이 도깨구리 요거 잡아야 되거든? 이게 근처인데? 아, 원래 집에서만 잡으려고 그랬는데 결국 또 귀찮게 됐군요. 사실 질뻑이랑 도깨굴만 집 근처에 있어도 나 <laughs> 이렇게 안 나올 생각이었는데. 자, 보자. 일로 가면 되나? 이쪽이 아닌가? 보자. 이거 좌표가 이제 찍히지가 않는데. 아, 이거 어디로 가야 되냐? 아, 저쪽이었나? 일단 저는 질뻑이랑 도깨굴 잡으면 이긴다는 마인드. 중간에 또 운 좋게 다른 애 잡으면 더 좋고. 초라기. 어, 이거 초라기가 배틀에서 좀 좋았던 걸로 기억하고 있는데. 아, 씨피가 많이 낮네요. 이게 딱 어디 리그가 정해진 것처럼 어, 정해진 씨피가 아니어가지고 사실 이거 씨피가 중요하긴 합니다. 씨피로 찍누리 되기 때문에 사실 도깨굴 질뻑이 잡아도 씨피가 낮아버리면 좀 못 쓰겠죠. 애들이 왜 안 뜨냐? 어? 근처인데? 아, 저 놀이터로 가야 된다. 떴다. 근육몬 칠백십오. 놀이터에 원래 이렇게 포켓몬들이 많이 뛰게 돼 있습니다. 어, 놀이터 근처에서 좀 한번 비벼볼게요. 휴지가 일본 놀이터 찾지 않는 이상 필드몹으로 그렇게 좋은 거 찾기 힘들걸? 어, 질뻑이 떴어. 도깨굴 떴어. 다 떴다. 아휴, 끝났네 이거는. 아, 근데 씨피가 좀 낮네.
아, 도깨굴 제발. 끝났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 집으로 가자 그냥. 어. 집으로 가도 되겠다. 길에서 뭐 어떻게 천구백짜리 어떻게 잡을 거야 자기가. 안 그래도 얘 센 앤데 지금 씨피 천구백이에요. 아이고, 이렇게 또 빨리 끝나게 되네. 이거 또 운이 좋은 건가 내가 실력이 좋은 건가. 예, 이건 뭐 도깨구를 찍고 이시당초 갔으니까 실력이라고 보는 게 맞겠죠. 뭐야? 어, 전용. 우와. <laughs> 지금 엘리베이터 타면서 눌렀는데 전용이 지금 이천짜리가 지금. 감사합니다. 와, 키링키까지. 키링키 천삼백육십사. 대박이네요 진짜. 어, 대박 났습니다. 진짜 이렇게 알뜰살뜰하게 잘 잡다니. 아무튼 뭐 운도 실력 아니겠습니까? 예, 저는 이제 느긋하게 휴지를 기다리면 될 것 같아요. 예.
A few moments later.
시간이 어, 일 분 남았네요. 일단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휴지한테. 자, 준비되셨습니까?
아니 근데 뭐 벌써 밖에 나갔다 온 거예요?
어, 밖에 나갔다 왔지.
어, 진짜?
나 근데 참고로 말하지만 필드에서 잡았는데 레이드 몹인 줄 알았어. 씨피 보고 깜짝 놀랐어.
저도 큰 거 같습니다. 저도 뭐 묵직한 녀석 하나 있어요.
아, 그래 그래 그래. 하나밖에 없나봐? 하나 있다고 하는 거 보니까.
아닌데요?
<laughs> 또 자존심 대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한일전 본가를 내가 박살내겠어. 자, 일단 신청 걸었고요. 일단 첫 번째 전룡을 딱 내보내. 그 다음 도깨굴. 아, 이 타격기 진짜 아깝다 이거. 아, 씨피 저걸 그냥 찍어 누르는 찍눌인데 찍눌. 키링키 갈게요. 요런 멤버로 가겠습니다. 오케이, 시작입니다. 사철로? 뭡니까 이거? 뚫까? 아, 효과 별로네. 잠깐만. 노멀은 격투지. 격투로 가자. 교체해주고 일단 한번 막아줍니다. 예, 일단 한번 막아주고요. 자, 격투 <laughs> 굉장히 아프죠? <laughs> 깜짝 놀라서 들어가고요. 아, 뭐야 리아코. 저런 씨피로 덤비겠다고? 이거 그냥 안 쓸게요. 뭐야 이거 뭐 본가에서 좋은 거 나온다더니 지금 고민하고 있지? 못 꺼내고 있지? 깜짝 놀란 거죠? 씨피가 천구백십육이라고? 아니 이게 한국 포켓몬의 저력인가? 하면서 바로 나오면 뚫까 뚫까. 그냥 녹았죠? 여기서 그냥 저 스페셜 기술 다 쏟아붓겠습니다. 바로 나오자마자 어 그냥 얘는 어차피 쉴드 쓸 거기 때문에 전 비비지도 않을게요. 여기 그냥 또, 또 바로 쓸게요. 바로 쓰는데 얘 또 막을 거예요. 때려 때려 때려. 어 뭐야 부케인 천이백칠십오로 대박이라고 한 거야 나한테? 나 오프가 또 날아가는데? 이건 막을 수 있겠어? 너 없잖아. 이거 뭐야 렉이야? 안 눌러져. 이거 뭐야 뭐야 이거 나 눌리고 있잖아. 어, 뭐야 이거. 어, 저 지금 이거 억울합니다 여러분들. 그래도 이겨요. 걱정하지 마세요. 어, 공원파괴 안 당하고 나가자마자 바로 스페셜 기술 오물폭탄. 그래, 끝은 그래도 오물폭탄으로 날아가는 게 낫지. 컷!
한 마리도 안 죽었습니다. 감히 뭐 대표는 아니지만 아주 스몰 소규모 한일전 한국의 자존심을 지켰습니다. 야! 아무튼 야, 이제 앞으로 본가라고 까불지 마, 알았어?
아니, 형. 아, 뭐 주작, 주작했지. 말이 안 되는데?
참고로 이천짜리 씨피만 두 마리 있었어. 그 중에 한 마리 안 쓴 거야.
이천이요? 이천이 어떻게 나와?
이천삼백짜리, 이천짜리.
나 천이백이 최대인데?
그죠? 이게 바로 일본과 한국의 차이라고요. 아시겠어요?
아니, 주작했죠? 빨리 말해. 당신 주작했지? 딱 알아. 딱 말해.
가서 포켓몬 수련 좀 더 하고 와.
아, 이천이 나올 수가 있어?
그 현실 부정을 하지 말고 결과를 받아들이세요. <laughs> 한국이 훨씬 낫다. 인정? 너도 인정해 빨리. 포켓몬 본가 소용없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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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정 못해!
<laughs> 저 봐, 이거 봐.
이씨.
끝까지 이거 구질구질하게 인정 못한다 그러고 끝낸 거 보세요. 아무튼 예, 휴지야. 앞으로 덤비지 마라. 한일전 완벽 승리!